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정말로 그림 같은 차량으로 형님들 입맛에 맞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더뉴그랜저아이지인데 화이트 색상 좋아하시는 건 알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그 다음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좋죠. 이 화이트의 파노라마 선루프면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거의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측방 모니터도 있고요. 네, around view 옵션에 통풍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안에 시트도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서 또 이 화이트의 또 검정색 시트는 조금 어두운 면이 있는데 초코 브라운 시트라 아무래도 훨씬 더 네, 감성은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 다 끝낸 차량이고요. 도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아마 만족하실 것 같고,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시청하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화이트 색깔이 주는 요 느낌, 이 느낌적인 느낌은 정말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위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우선 성능 기록부 먼저 제가 올려드릴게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도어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뭐 옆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이래서 그냥 문을 띄었다? 네, 붙인 겁니다. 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고, 이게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옆에 제가 정보를 띄워드리는데 주행거리, 네, 연식, 옵션 다 나오고 있죠. 주행거리가 정말로 오만 킬로미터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금액적으로 형님들께서 비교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고, 화이트에 파노라마 선루프의 안에 초코 브라운 시트, 거기다가 후측방 모니터, 네, 통풍 열선, 네, 그리고 정수 묵직한 느낌, 삼 점 삼 그 묵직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 점 삼을 한번 타보신 분들은 절대 이 점 오로 내려갈 수가 없다 라는 것처럼 굉장히 묵직한 그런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차량 자체 이거 다 비교해 보세요, 형님들. 어, 정말로 다 비교해 보세요. 저는 항상 그래요. 제가 영상에 올린 차량들 다 비교해 보시라고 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설명드린 차량이고, 제가 형님들한테 정말로 어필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오늘 아주 기분이 업이 돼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어떠세요? 사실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십니다. 올라왔다가 또 차를 끌고 내려가야 됩니다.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평택 라인까지는 올라오실만 해요.
하지만 그 밑으로는 하루의 시간을 다 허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로 이렇게 사진 올라가는 것처럼 비대면 탁송 거래를 이용하시면 시간도 아끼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또는 형님들이 원하시는 직장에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걱정 없이 네, 그냥 택배처럼 네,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가까우신 분들은 오셔도 돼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참 괜찮다. 이 한마디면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그랜저IG 화이트 바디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밑에 하단 범퍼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참 어, 그림 같은 녀석이고, 그릴 부분이 넓게 나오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차량이 더 웅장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 카메라 보이시죠? 네, around view를 위한 네, 카메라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볼 건데 참 깔끔하죠? 예, 광택이 예, 어제 끝났기 때문에 오늘 딱 제가 촬영을 하는 건데 정말 상태 좋고요. 그래도 제가 항상 위에 전면부는 항상 말씀을 올립니다. 네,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은 미세하게 있을 수가 있다. 예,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하면은 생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말씀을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여기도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영상 속에 제가 꼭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있다라는 거는 형님들께 영상 속에 말씀 올리는데 중고차니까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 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어우, 상태 너무나 깔끔하죠? 뒤에서 봤을 때도 <clears throat> 딱 보면은 뭐 미세한 잔 스크래치 뭐 이런 것들은 살짝 있을 수가 있는데 문콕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살짝 보이지도 않는 문콕인데 그래도 제가 확인했고요. 이렇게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 깔끔하죠? 그리고 측면부 모습 보면 참 디자인이 옆에서 봐도 이쁜 이 더뉴그랜저아이지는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아주 비율적으로 나쁘지 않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요 아주 미세한 요런 스크래치 조금 있는 것들 빼고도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 뒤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는데 타이어 네 짝을 한 번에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타이어 상태는 형님들께서 걱정 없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고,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자형 테일 램프 들어간 거 굉장히 이쁘고, 트렁크 위에 보시면은 썬팅 상태까지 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 너무나 깔끔하죠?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트렁크 버튼이 어디 있는지 항상 까먹으시는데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공간 자체도 대형차답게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영상 속에 확실하게 제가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이 뒷펜다 부분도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릴게요. 뭐 약간의 뭐 이렇게 스크래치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는 제가 이런 거 확인해 드리는데, 그래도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볼 건데요. 자, 도어 트림 부분 초코 브라운 시트로 투톤으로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 깔끔하고, 와, 기가 막히죠. 그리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고요. 위에 보시면 이제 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져 있다는 게 굉장히 또 이게 한몫하는 겁니다, 형님들. 이 화이트 바디의 이 파노라마 선루프 딱 위에 보셨을 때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아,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꼭 말씀 올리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요. 깔끔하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아주 미세한 문콕, 여기 진짜 보이지도 않거든요. 근데 빛을 반사해야지만 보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앞 펜다 부분도 깔끔하고 휠 상태도 약간의 뭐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 빼고는 정말로 상태가 매우 좋고요. 성능적으로도 좋고, 제가 봤을 때 이 차량 와, 정말 너무나 이쁘다. 이렇게 보더라도 너무나 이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사만 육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딱 보면은 익스클루시브 등급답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전면 유리 부분에 이렇게 살짝 썬팅지 살짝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왜 그런 거 타다 보면 살짝 스크래치 나는 그런 거 빼고는 유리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요 위로 꽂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카드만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고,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깔끔하고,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위에 이 개방감 좋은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요런 게 진짜 아주 기가 막힌 거라고 저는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게 되면 등급이 낮은 차량들은 어때요, 형님들? around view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하죠? 그리고 통풍 열선은 여기로 들어가고요. 네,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도 상태가 너무나 깔끔하다. 예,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데 제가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고요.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괜찮고 주행거리 짧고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드리고요. 또 이 메모리 시트, 이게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형님께서 확인하시면 아, 이게 차량이 높으니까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좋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라든지 차량 상태, 금액 이런 부분들 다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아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정말 역대급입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 디지털 계기판. 와, 진짜 이거 금액이 이 정도 금액에 나올 수가 없는 녀석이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정말로 이 실내 베이지 투톤 시트 갖고 와서 네, 삼 일을 넘겨본 적이 없는데 오늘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미친 녀석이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서론이 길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빨리 외관 모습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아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이 녀석 더뉴그랜저IG, 형님들께서 가장 많이 요청이 있는 안에 실내 베이지 투톤 시트, 사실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녀석입니다. 예, 그런 매물이에요. 근데 오늘 진짜 이 녀석은 대박입니다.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리는데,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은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옆에 지금 제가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연식, 등급, 주행거리, 가격 나오고 있는데 가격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남아져 있습니다. 근데 실내 베이지 투톤, 와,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캘리그래피의 안에 실내 베이지 투톤이면 뭐 옵션들이 다른 게 좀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이 차량 exclusive 등급입니다. 안에 디지털 계기판도 들어가져 있어요. 네, 반자율 주행은 없습니다. 근데 사실 반자율 주행 없어도 돼요. 네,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선택인데 저 생각은 그래요. 예, 저의 생각은. 그리고 이 차량 교환도 하나도 없죠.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죠. 신차 보증 남아져 있죠. 야, 이거는 정말로 금액대가 너무나 좋다. 이 정도까지 제가 지금 요렇게 흥분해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형님들 정말로 이 녀석은 미친 녀석이다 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사실 이 실내 베이지 투톤 시트 올라가면 올라갈 마다 올라갈 때마다 어때요? 정말로 은평구 나갔죠. 대구 나갔죠. 아니, 기억하는 것만으로 해도 예, 그만큼 정말로 인기가 많은 매물이고 너무 차량이 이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형님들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탁송 사진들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로 형님들께서 이런 영상들만 보시더라도 아, 정말 내 차 많은 녀석들 차량들은 믿고 구입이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또는 댁에서 형님들이 네, 차량 받으시면 되고요. 하루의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정말로 그렇게 네, 비대면으로 이렇게 엔진 미션 보증 남아져 있는 것들 마음 편하게 형님들 집에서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그랜저IG 전면부 모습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배약 현상 없이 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그릴 부분이 넓게 나오면서 차량이 더 웅장해 보이고 네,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고요. 앞쪽에 카메라 보이실 거예요. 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요. 약간의 붓터치라든지 또는 스톤 칩 이런 부분들, 돌팀 이런 부분들은 전면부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 올릴게요. 그게 왜 그러냐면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세차하게 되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배역 현상 없이 이런 부분도 괜찮고요. 진짜 약간의 뭐 실 스크래치 이런 거 아주 이런 미세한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상태는 매우 깨끗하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휀다 부분 보여드릴 건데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괜찮고요. 이런 거 보면 뭐 스크래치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품이에요. 강팅 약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하면 다 지워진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데 어, 약간의 뭐 이런 실 스크래치들, 이런 이물질 묻어있는 거 빼고는 굉장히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꼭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저랑 이렇게 볼 건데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 좋은데요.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여기 살짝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여기 붓터치 흔적, 그리고 이제 검정색이라 티는 안 나지만 여기도 붓터치 흔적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썬팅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고, 예, 측면부 모습 보면은 측면부 모습도 디자인이나 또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뒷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 휀다 부분 딱 봤을 때 아, 굉장히 깔끔하죠. 휠 상태 보이면 뒤에 휠 상태도 나쁘진 않아요. 네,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고 아주 미세한 이런 스크래치까지 다 말씀 올립니다. 뒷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요. 이 앞쪽에 형님들 딱 보시면은 진짜 스트레스를 날려줄 수 있는 실내 공간, 예, 실내 이 색상, 그리고 ambient light 들어가면서 요 감성, 이런 부분들이 형님들 정말로 하, 어떻습니까? 제가 봐도 괜찮으면 형님들 눈에도 저는 이뻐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리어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 리어 부분 보여드리면 엉덩이 부분이 참 이쁘죠. 리어 범퍼라든지 그리고 일자형 테일 램프 들어가는 거, 위에 네, 트렁크 lid라든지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제가 사실적으로 저하고 형님들하고 같이 보고 있는데요. 어, 상태 진짜 너무 좋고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자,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 요 끝에 쪽에 요런 스크래치 있는 부분들은 그냥 사실적으로 제가 말씀 올립니다. 이 스크래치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형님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해 드리고, 시트 상태, 아, 기가 막힙니다. 등받이 시트 상태, 그리고 실내 전체적으로 일 열까지 봤을 때 이 느낌. 야, 선생님, 아, 선생님이란다. <laughs> 죄송해요, 형님들. 요거는 정말로 무시 못하는 그런 녀석이고요. 예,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고요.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위쪽 부분에 살짝 아주 미세한 문콕 하나 있는 거, 위쪽 부분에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괜찮고요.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 여기 휠 상태도 끝에 쪽에만 이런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제가 형님들한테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금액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굉장히 예, 너무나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진짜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실내 베이지 투톤 시트, 이거는 포기 못합니다. 맞죠? 네, 그러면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앞쪽에 exclusive 등급인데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말씀 올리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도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이 ambient light가 실내 감성이 기가 막힙니다, 형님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고요. 도어 트림 부분 투톤으로 되어져 있고요. 시트 상태 깔끔하고 등받이 시트 상태도 주름이나 이런 부분들 없는 거 형님들한테 확실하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가져 있고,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 남아 있다는 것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통풍 열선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동승석 통풍 열선은 여기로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은 여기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네, 위치 파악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차량 키는 요거 카드키 하나 들어가져 있고, 여기 보시면은 키 두 개가 더 있으니까 총 세 개가 있는 거 말씀 올리고, 반자율 주행은 따로 없고요. 일반 크루즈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요. ambient light 연장선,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것도 굉장히 또 좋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옵션 자체가 이렇게 지금 어, 있는 거 뭐 거의 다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태도 너무 좋고 정숙성도 괜찮고, 이 실내 ambient light나 실내 상태, 베이지 투톤 시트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형님들 입맛에 꼭 맞는, 금액적으로도 괜찮은 그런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